그리고 우리 의원님이 국회에 들어오시기 전에는 반값 등록금 국민본부 공동대표를 맡으셨고 그때 일 인 시위한 사진도 있어요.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아, 그런가요?
네, 사진을 보여드리려고 의원님 사진 지금과 현재와 그때가 어떻게 다른지를 한번 비교하기 위해서 십오 년 <laughs> 십오 년 전.
머리카락이 많이 빠진 모습 아니에요, 혹시? 정, 정작, 정작,
시,
해야 돼 말아야 돼?
정작 그걸 보이고 싶어서 그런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이야, 오히려, 그러면, 그,
<laughs> 십오 년 전. <laughs> 사진입니다, 사진.
이 사진 말고 또 있는데, 그, 저,
예.
아, 안 돼, 안 돼.
제가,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이제 저 때가,
그건, 그건 안 돼요.
네네.
어, 전대협이라고 있었죠.
음, 음.
과거 학생운동 전체를 책임지는 그 의장 대행을 마치고, 제가 이제 나중에 사회에 나와서 통일단체도 있었지만은 청년단체 대표를 오래 했어요.
네네, 있었죠. 예, 예, 예. 네. 네. 음, 아, 그러셨어요?
전국 조직을 이끌면서.
네.
그때 제가 이제 한 것 중에 이런 대학생의 반값 등록금 문제 이런 거 되게 제가 그 운동본부를 만들어서 공동대표 일을 했고요.
음. 네. 음, 음. 네.
또 하나가 이제 지금은 너무나 당연시되는 아빠들에게 육아휴직을 달라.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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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
그래서 제가 시청 앞에서 우리 어린 저런 분 있잖아요.
예, 맞아요. 좋아요.
육아휴직을 누가 안 주고 계신 모양인데요. <laughs> 방송을 찍는 거 보니까.
앉아요, 앉아요.
제가 그 앞에 지나갔었어요.
<laughs> 그렇구나.
아, 그 앞에.
그래서 시청 앞에서 우리 딸아이, 어린 딸아이를 안고 제가 피켓을 들고, 거기는 이제 천준호 의원도 같이 청년운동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네. 네. 음.
천준호 의원은 천준호 의원 딸을 아마 데리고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린 딸을 안고 우리가 아, 어, 이, 어, 이 파파 쿼터제 이래가지고 아빠에게도 어, 육아휴직의 시간을 주세요.
네네네네. 네, 예, 예. 팜파쿼터제.
이런 캠페인도 벌리고 제가 예, 뭐 여러 가지 정책 제안 운동, 뭐 투표 참여 운동 이런 걸 청년 시절에 많이 했거든요.
음, 음, 음. 네.
그 시절의 사진인데 정작 여러분은 관심 있는 게 이게 아니라 저 머리죠.
네네. 그렇죠.
<laughs> 박홍근을 망가지게 하려고 저런 거잖아요.
<laughs> 지금이 더 낫다. 지금이 더 낫다.
사진을, 사진을
더 젊어졌죠.
<laughs> 젊어졌어요.
최진봉 교수님이 주셨어요, 지금.
무슨 말씀이세요?
충분히 그러고도 남으신 분 같아요.
<laughs> 아니, 아니, 전혀.
<laughs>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수연아, 이런 사진을 내야 된다.
예. <laughs> 근데 이미 저 사진은 어, 제가 말씀드린 그 장면 말고도 제가 이천십일 년도 십이월에 출판기념회를 열어요.
저는 그런 작가, 작가. 네네. 네. 음, 음. 네. 네.
국회의원 출마하려고.
네.
왜냐면 이천십 년도에 구청장 나갔다가 여덟 명 나왔는데 아예 그냥 컷오프 돼가지고 뛰지도 못했어요.
네네. 컷오프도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다시 준비를 해서 박원순 시장이 같이 시민운동을 했으니까 시장 선거를 돕고 나서 제가 국회의원 도전하거든요.
음, 음, 음. 네네네. 네네.
그때 이제 여덟 명이 나왔어요.
오.
국회의원 한 선거 여덟 명 나오는 게 쉽지 않거든요.
오, 쉽지 않죠.
거기에 누구였냐? 오성 국회 부의장.
아.
예, 이십 년 지역구 다녔던 분.
음, 음, 음.
양정철 노무현 대통령 비서관.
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김대중 대통령 비서관.
네네.
쟁쟁한 사람들만 여덟 명이 나왔어요.
그러네. 네네네. 네.
근데 제가 그 경쟁을 뚫었거든요.
어, 그러시구나.
최종적으로 양정철 비서관하고 선거인단 투표에서 제가 십 퍼센트 차이로 이겼어요.
네.
깜짝 놀랐잖아요.
음, 음.
근데 국회의원 딱 당선되고 났더니 사람들이 한 얘기가, 아니, 나이는 그때 당시에 만 마흔둘.
뭐래요? 네.
예, 우리 나이로 마흔넷인데 오십 대 초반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네. <laughs> 머리 때문에.
<laughs> 너무나, 예, 이게 이제 우리 집안의 외탁 때문에 생긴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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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다.
예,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안 좋았어요.
네네네네.
그래서 우리 후배 한 명이 선배, 형님, 이제 정치인 이제 곧 국회의원 임기 시작할 건데 이미지 관리해야 돼.
네. 네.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지. 맞아요.
그래서 열 살 넘게 본 걸 제가 마음의 상처를 받고 나서 그전에는 아이 뭐 정치가 일 잘하면 되지.
어, 어. 네네네.
어? 뭐 굳이 외모를 관리해 생각했는데 그때 안 되겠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어, 국회의원 임기 시작하기 전에 결심을 했습니다.
음. 네. 네네. 아, 그러셨군요.
현대 문명의 이기를 한번 누려보자.
오, 잘하셨어요.
<laughs> 어, 뒤에 있는 머리가 갑자기 앞으로 이동하는 그런 <laughs> 기적을 한번 맛보자 해서 제가 그때 에, 이식을 했죠.
앞으로. 아, 그때 머리를, 어, 이식을 하셨군요.
그랬더니 갑자기 동료 당시 이천십이 년도 제가 지금 이제 계속 이어서 사 대 에, 사선 국회의원이 됐습니다만 그때 이제 십구 대 국회의원을 같이 했던 동료분들이 그러는 거예요.
네네. 네네. 네.
박홍근 의원은 왜냐하면 제일 처음에는 이식을 한 줄 모르고 아직 머리가 안 났으니까.
네네네네.
그래서 아, 좀 청춘, 이 회춘 프로젝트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
근데 속으로 그랬죠. 나는 이미 다 준비가 돼 있는데. <laughs> 이게 이제 한 오, 육 개월 되니까 이제 머리가 다시 이렇게 이식한 게 좀 올라오잖아요.
어, 예. 어, 올라오고, 예.
갑자기 젊어지니까 사람들이 와, 그거 어떻게 된 거냐고.
오, 그러니까.
제가 교회를 다니는데 그래서 내가 그래요.
네.
기도를 열심히 했더니 성령이 위로 충만한 거예요.
네네.
<laughs> 네, 그래서 이미지가 많이 달라졌다.
귀여워.
그래서 요즘도 사람들이 어, 티비에서 본 것보다 젊네요.
네네. 그렇게, 그렇게 맞아.
또 잘생겼네요. 이런 얘기도 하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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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미지가 되게 좋다고 호감형으로 이렇게 현장 다니면 우리 서울 시민들 또 당원들 많이 만나는데 그렇게 평가를 해주니까 뭐 다행으로 보죠.
맞아요. 어. 음, 음, 음. 네네. 음, 그러니까.
그래서 성공한 F, 이제 이 before와 애프터 비교했을 때 예, 성공한 예, 그런 케이스다라고 평가를 많이 받습니다.
네네. 네네네네. 음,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때만 해도 그렇게 많이 하던 시대는 아니잖아요. 요즘은 많이 하지만.
예, 방송 나가서 이런 얘기 이렇게 구체적으로 처음 해보는 건데 우리 대통령께서 지난 대통령 선거 때 제가 후보 비서실장을 했잖아요.
예, 예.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네네네. 네.
이 탈모와 관련해서 그때 지원 얘기를 했잖아요.
어, 어, 맞아요. 네네네.
물론 저도 옆에서 거들었습니다만은 저를 위해서 뭐 한 건 아니어도 제 되게 그때 좀 마음이 좀 좋았어요.
음, 음. 음.
근데 최근에 다시 대통령 되고 나서도 어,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어, 음, 맞아요.
어, 근데 이걸 국민의힘에 있는 분들이 아니 이걸 마치 미용처럼 생각해요.
어, 그건 아니지.
사실은 이 탈모는 엄청난 스트레스를 주고 그리고 이것 때문에 사회생활을 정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위험하네. 그렇죠. 이게. 음, 음, 맞습니다. 예, 예.
이건 진짜 사회적 문제로 봐서 당연히 여러 가지 제도적 지원도 강구할 때가 됐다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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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우리 탈모인들 힘냅시다.
그래서, 예, 예. 잠깐.
<laughs>
그래서 이제는, 어, 박홍근 의원님은 이제 머리를 심으셨지만 서울 시민들은 박홍근을 서울시에 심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와, 명카피인데요.
어, 예.
야, 어디 혹시 뭐 그 대형 선거 기획사 있는 데서 오라고 하는 얘기 안 합니까?
아직 없습니다. 아직.
와, 예, <laughs> 그렇습니까? 어, 어, 이것도 원고 있는 대로 읽으시네. <laughs> 아, 작가가 훌륭하신 겁니까?
작가가 훌륭하죠.
아니면 그걸 그대로 읽어주시는 우리 진행자가 훌륭한 겁니까?
자, 저도 훌륭하죠. 이거 살리는 게 중요하거든요.
두 분 다 멋집니다.
적어주는 건 적어주지만 살려야 되거든요.
<laughs> 네.
이거를. 맛을 살리는 건 저의 역할입니다.
<laughs> 네.
아니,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건 좀 조금 약간 화가 나, 화가 났다기보다 이렇게 쓰지 말라고 좀 얘기해주고 싶어요.
네.
기사가 연합뉴스티비에 이제 기사가 올라온 단독이라고 또 올라왔어요.
제가 이, 제가 이거 쓰지 말라고 여기서 다시 말씀드려요. 명픽 정원오 팔 일 문래동서 서울시장 출마 공식화. 명픽 아니라고요. 제가 몇 번을 말씀드립니까? 아니, 그러니까 기자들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대통령이 누구를 찍어가지고 어떤 사람을 지지하고 어떤 사람이 서울시장 후보가 돼야 된다고 얘기한 적 한 번도 없고 끌어들이면 안 됩니다.
네. 네.
대통령을 끌어들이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의원님.
맞습니다.
왜 이런 식으로 기사를 쓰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대통령하고 사실은 세 번 말씀을 나눴습니다.
네. 네, 네.
아까 말씀드린 당대표 두 번째 되기 전에.
네.
두 번째는 원래는 이제 그 이후에 제가 준비해서 상의하겠습니다 했는데 어, 내란 계엄이 터지면서 재선거 준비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집중했고 음. 대선 때는 저한테 직능을 총괄해달라고 그래서 그 일에 이제 집중해서 사상 최대 백육십오만 표 지선을 이끌어내서 대선에 기여한 다음에 그때 이제 끝나고 나니까 본격 준비해야겠다.
네네.
음. 저도 기회 되면 장관하고 싶은 사, 마음이 예 없었겠어요. 그런데 제가 이미 마음이 굳-, 굳어졌고 대통령께도 얘기를 당대표 시절에 했기 때문에 시장으로만 오로지 직진하겠다 생각이 있었는데 인수위원회 없이 출범한 정권인데 이 정권의 성공이 중요하지 또 제 어, 진로가 중요합니까?
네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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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래서 제가 또 국정기획위원회를 만들면서 이걸 총괄해달라 해서 그 국정기획분과장 겸 검찰개혁을 포함해서 제가 정부조직 개편 팀장을 맡아가지고 꼼꼼하게 하나는 천칠백 페이지짜리 오 개년 국정계획, 하나는 어, 오십 페이지짜리 검찰개혁과 기재부 분리를 포함한 정부 조직안을 만들어서 대통령께 보고를 드렸거든요.
음, 음. 그렇죠. 들어가셨죠. 네네. 음. 네네. 음. 음. 네네.
그때도 제가 이제 보고 드리고 나서 나오는 길에 이제 제가 좀 결심이 최종적으로 섰고 또 이제 국정기획위원회 때문에 바빴는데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제, 어, 준비를 해가겠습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네. 음. 음.